존경하고 사랑하는 창원시민 여러분, 손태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천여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산합포구 더불어민주당 이원주 의원입니다. 창원특례시에는 다양하고 중요한 사업과 정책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청년들이 살기 좋고 아이를 낳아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창원시는 관련 분야의 체계적이고 섬세한 정책을 준비하고 정책이 실질적으로 진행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저는 발달지연 영유아에 대한 창원시의 지원을 확대하여 귀하게 태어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자는 제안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발달지연이란 아동의 연령에 맞춰 이루어져야 하는 인지, 의사소통, 정서, 사회성, 운동성, 자주기술 등 발달과 과정이 일반적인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특정 질환이나 장애를 뜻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여길 순 있지만 발달 지연이 장기간 지속되거나 발달의 단계가 현저히 낮을 경우 이는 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므로 사전 예방을 위한 적극적인 관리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발달, 최근 발달 지연 영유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영 세부터 오 세까지 발달지연 진료 환자는 이천십팔 년 약 삼만 삼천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팔만 명으로 급증했으며 이는 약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증가율입니다. 경상남도 보육기본계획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 어린이집 이용 부모 및 미이용 부모 모두 발달 지원에 관한 정책 강화가 필요하다는 데 높은 비율로 응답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창원시의 경우 발달 지연 영유아에 대한 지원 체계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김해시와 거제시는 이미 관련 조례 제정을 한 상태지만 창원시는 관련 조례가 없으며 현재 국가에서 지원하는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와 발달 재활 서비스가 있지만 두 사업은 중복 수혜가 불가능하고 발달 재활 서비스는 이미 발달장애 판정을 받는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 발달 지연 영유아를 위한 서비스는 부족한 실정입니다. 창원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미술, 모래놀이 치료 등을 제공하지만 일 회라는 한정된 무료 지원만 제공되고 있어 실질적인 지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치료 횟수를 이 회 이상으로 확대하고 육아정책연구소에서 개발한 장애위험 스크리닝 도구의 도입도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시는 이천이십삼 년 서울아이 발달지원센터를 개소하여 무료 발달검사, 심층상담, 치료 연계 등을 통해 아동의 발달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잠재적인 장애 발생을 예방하고 부모들의 높은 만족도를 얻었습니다. 창원시도 서울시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러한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올해 교육부와 육아정책연구소에서 꼽은 지원 프로그램 우수 사례를 보면 전북 익산시는 유아 생존 수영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아이들이 수영 기술을 익히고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양양군은 유기견 보호센터와 연계하여 아이들이 유기견에게 줄 수제 쿠키를 만들며 동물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원시에서도 기존의 공공시설을 활용해 예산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효과적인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창원시에서는 다양한 제조업 기업들이 위치하고 있으며 관내 어린이집 유치원에 재원 중인 영유아들을 쉽게 견학할 수 있도록 기업들과 협력한다면 아이들의 흥미와 호기심을 자극하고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덧붙여 발달지연 영유아를 가정에서 잘 지도하고 학습시킬 수 있도록 부모 교육 지원 사업도 신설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아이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은 바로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발달 상황을 잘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절한 지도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창원의 미래는 바로 아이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제안한 방안들을 바탕으로 발달 지연 영유아가 다른 아이들과 함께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아이디어 내어주시고 부서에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오 분 발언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